자, LK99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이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시간 8월 22일 오후 4시 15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속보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몇 가지 속보 나왔냐? 세 가지 정도의 속보가 나와줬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 나왔냐? 첫 번째로는 LK99 관련해서 영국 킹스 컬리지 대학에서 이 연구 결과가 논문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무슨 내용이 나왔어요? 우리나라 정부 기관에서 뭐가 나왔다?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LK99을 측정한 결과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와줬다. 초전도 현상이 확인이 됐다는 거, 이론적으로. 세 번째는 또 정부에서 추가적으로 초전도 대학을 육성하겠다, 초전도체 대학을 육성하겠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삭제됐고요. 기사를 삭제되기 전에 제가 캡처 한 번을 여러분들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내용, 킹스 컬리지 런던에서 나왔던 LK99의 연구 결과 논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내용이 굉장히 우리가 의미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LK99의 어떤 분석과 연구 결과는 완전히 우리가 새롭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줬다. 아시겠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여러분들, 해외에서는 아직도 긍정적인 내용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눈과 귀가 지금 가려져 있을 뿐, 어디에다가? 국내 언론사한테. 국내 언론사가 하도 네이처 얘기, 검증위 얘기만 계속하니까 해외에서 긍정적인 내용들이 실제로 우리나라 언론사에서 보도가 안 돼요. 근데 실제로는 해외에서는 LK99 관련해서 지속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초전도체 가능성이 있다, 초전도체 현상을 발견했다, 이런 식의 논문 결과가 끊임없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왜 매일같이 새로운 내용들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제는 무슨 얘기했죠, 여러분들? 엊그저께 소피아, 불가리아 대학, 불가리아의 소피아 대학 얘기했고요. 어제는 함부르크 얘기했고요. 오늘은 다시 영국으로 넘어와서 영국 런던의 킹스 컬리지 런던이 발표한 이 내용을 또 얘기하고 있어요. 매일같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언론사는 단 한 번도 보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국내에서 드디어 긍정적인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떤 내용이냐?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언론사에서 나온 건 아니고 디지털 투데이라는 곳에서 뉴스가 나왔어요. 어떤 뉴스 나왔냐? AI와 enterprise 쪽에서 슈퍼컴퓨터가 열어가는 국가과학기술의 새 지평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연구를 했던 결과값을 보여주는데 이 결과값에 초전도체 현상 규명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LK99의 구조를 분석한 결과 어떤 결과가 나왔다? 초전도 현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인자를 발견했다, 파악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40년 가까이 난제로 남아있었던 고온 초전도 현상의 원인을 규명했다는 거죠. 그래서 현상규명과 LK99 초전도 현상을 검증한 실험을 누리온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진행했다라는 그 결과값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고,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신속하게 우리 가족분들에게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하나하나 빠르게 신속하게 전달해드리고 있지만, 이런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 국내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팩트체크해서 빠르게 받기 원한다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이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실시간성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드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밤낮으로 요새 초전도체 영상을 찍으면서 아침, 밤, 낮, 새벽 가릴 거 없이 이런 기사들, 그리고 해외 저널이나 학술지에 올라오는 내용들, 논문들 전부 다 뒤져가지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힘이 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이 따봉 버튼 보이시죠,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 댓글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 해주셔도 저는 힘이 되고 제가 다시 한번 달려갈 수 있는 에너지가 저한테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했고, 댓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도 좋지만 초전도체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유튜브 채널, 제 채널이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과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시사 뉴스 주식 채널 유튜브 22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여러분들 덕분이고 정말 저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정말 저는 사랑하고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가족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신 덕분이다, 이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팩트체크 다 해가지고 제 머릿속에서 그냥 마구잡이로 나온 내용이 아니라 뇌피셜이 아니라 뭐다? 실제로 존재하는 내용, 이 논문, 이 기사, 이 팩트, 트위터의 과학자들의 어떤 언급들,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질 좋은 컨텐츠를 신속하게 제공해드릴 거를 약속드리겠다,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노력들에 대해서 이 수고와 힘듦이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응원만 보내주신다면 저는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다는 거, 에너자이저처럼 저희 채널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들? 주식에너지죠. 계속해서 무한 에너지를 여러분들에게 공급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식에너지 제가 20위권에 들어가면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이벤트 진행한다 했죠. 남자가 말이야, 에? 입으로 약속했던 거는, 입 밖으로 꺼낸 거는 약속을 지켜야죠, 여러분들. 저는 사나이기 때문에, 에? 저는 사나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벤트 한다는 거 약속 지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주식에너지가 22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를 믿고 있었어요. 우리 가족분들을 믿기 때문에 22 아니 12, 1위까지도 가능하다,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이걸 드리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저도 금액적인 좀 제한이 있기 때문에 200명에게만 선착순 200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도록 수량을 준비해놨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은 원래 각자 쓰라고 만들어준 어떤 상품이 아니라 선물을 해라 이런 의미에서 키움증권에서 만든 상품권이에요. 지금은 다 품절이 됐습니다. 뭐 어디 딴 데 가면 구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쇼핑몰 사이트에서는 품절이 됐고요. 제가 200개를 확보해 놨어요. 그래서 2023년 12월 26일까지 유효기간이 남아있고요. 제가 몇 개월 전에 이미 확보를 해놓은 건데 이벤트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번 기회에 좀 풀려고 해요. 그래서 키움증권 포켓 금융상품권 5천이 아니라 5만이에요. 여러분들 잘린 거 여러분들 글이 5만원 상품권이 맞고요. 이 상품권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어떻게 사용하냐면 상품권 번호가 있어요. 여러분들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를 복사해다가 키움증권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증권사에서 못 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증권사를 쓰고 계시면 이 키움증권 계좌를 비대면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비대면으로도 만들어서 이 상품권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영웅문 S라고 키움증권의 모바일 어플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모바일 어플을 열어가지고 뱅킹 서비스 메뉴에 들어간 다음에 고객 정보 누르시고 금융상품권 메뉴 들어가시면 상품권을 등록할 수 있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상품권 등록을 하신 다음에 계좌를 선택해서 상품권 번호를 붙여넣기 하시면 등록이 끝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식 계좌로 5만원이 입금이 돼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 이걸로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으로 쓰시라고 제가 이벤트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개인적인 어떤 투자의 욕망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우리나라가 초전도체에 과학적인 어떤 발전을 이뤘으면 우리나라 국가적인 어떤 발전을 이뤘으면 하는 애국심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애국심에 행동하는 어떤 애국심으로 동참하고자 우리 가족분들에게 함께 이런 상품권을 준비했으니까 200명, 적지도 많지도 않지만 200명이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상품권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는 먼저 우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오늘 8월 20일 제 영상을 본 이후부터 여러분들 8월 22일부터 선착순 200분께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선착순 200분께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제가 전부 다 한 분 한 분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용 방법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중에서 키움증권 상품권은 200명한테 선착순으로 드리지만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소통방에 한 분 한 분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은 텔레그램방에 무료로 제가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초전도체 관련해서 호재와 악재를 빠르게 구분해서 신속한 팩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정보들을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실제로 초전도체 관련해서 제가 이슈가 나올 때마다 정리해서 논문 요약본 다 보여드리고 있고요.
해외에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원본은 영어로 돼 있어요. 아카이브에 올라온 내용, 영국 킹스 컬리지 논문이죠. 오늘자로 올라왔는데 이 내용도 제가 전부 다 해석을 해서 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뭐 호재가 있다든지 악재가 있다든지 이런 내용이 있으면 정리를 해서 알기 쉽게 보기 쉽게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선착순 200분께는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텔레그램방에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영상을 보시면 첫 번째로는 킹스 컬리지 런던에서 나온 내용인데 LK99 관련해서 연구 결과값이 나왔는데 굉장히 의미 있고 좀 더 색다른 내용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색다른, 기존의 내용과 좀 비슷하면서도 색다른 어떤 문구를 사용해서 LK99을 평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내용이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약본으로 결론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분석 및 결론 요약입니다, 여러분들. 자, LK99 관련된 실험 결과에 대한 어떤 결과값들이 쭉 나와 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요소는 딱 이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이것은 자체적으로 초전도의 강한 성향을 나타내지는 않지만 뭐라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강한 상관관계로의 새로운 경로를 제안하며 이는 초전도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면 LK99 자체가 현재 영국의 실험 결과 초전도의 강한 성향까지는 나타내지 않는다. 이 얘기는 뭐예요? 완벽한 초전도체 물질은 아닌 것 같다. 초전도의 현상은 있지만 LK99의 초전도의 현상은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완벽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강한 상관관계로의 새로운 경로를 제안하고 있다. 기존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과학계에서 상온 초전도체의 어떤 발걸음을 못 내딛고 있었어요. 한계점을 많이 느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한계점을 깨부셔준 게 누구다? LK99이다. 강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초전도체의 어떤 성질과 상온 초전도체가 가능할 거라는 어떤 현실적인 이론적인 어떤 제안을 누가 해주고 있다? LK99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실험 결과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LK99을 좀 더 연구 개발을 한다면 충분히 초전도체까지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완벽한 초전도체. 아직까지는 LK99은 불완전한 초전도체면 완벽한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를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경로를 보여주고 있다. 제안해주고 있다. 그래서 끝맺음으로 무슨 얘기했어요? 영국의 킹스 컬리지 런던에서 이는 초전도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결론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독특한 놀이터가 될 것이다 이러면서 논문을 끝마쳤어요. 굉장히 재밌다는 거죠. LK99을 좀 더 실험하고 연구해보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놀이터가 될 것이다. 과학자들한테는 굉장히 흥미로운 물질인 거죠. 놀이터인 거죠. 계속 연구 개발하면 진짜 상온 초전도체를 만들 수 있는 더 완벽한 물질. 아직까지는 좀 더 연구 개발이 필요하다는 의미를 지금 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LK99이 연구개발에 대한 어떤 희소성과 가능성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김현탁 박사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LK99에서 보여지는 어떤 현상들은 분명히 초전도체를 얘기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은 기술적인 어떤 단계적인 어떤 발전을 이뤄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직은 LK99이 완벽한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LK99 어땠어요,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떠 있잖아요, 여러분들. 비스듬하게. 완벽하게 공중부양이 안 됐죠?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완벽한 물질은 아니다. 완벽하게 초전도체 물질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LK99을 이용해서 좀 더 연구개발과 기술적인 어떤 발전을 이뤄낸다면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를 만들 수 있는 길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 길을 얘가 제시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동안에 풀리지 않은 숙제들이 얘를 통해서 다 숙제가 풀렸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과학계가 한 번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거고, 과학계가 한 번 더 진보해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추가적으로 두 번째, 슈퍼컴퓨터가 열어가는 국가과학기술의 새 지평 언제 나왔어요? 오늘 8월 22일 3시 37분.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 오후 4시 반. 1시간 전에 나온 내용 여러분들. 오후 16시 34분인데 지금 시간이 3시 37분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1시간 전에 나왔죠? 이 기사를 보시면 쭉 내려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와있냐. 슈퍼컴퓨터 누리온을 이용해서 초전도체 현상을 규명했다. 어떤 내용이에요? LK99 초전도 현상을 검증한 실험을 진행했다. 뭘로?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로. 어떤 결과값이 나왔어요? 40년 가까이 난제로 남아있었던 고온 초전도 현상의 원인을 규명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LK99의 밴드 구조가 미국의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 결과와 유사하다. 추가 검증 연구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버클리 연구소에서. 그리고 초전도 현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인자를 발견했다, 파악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LK99에서 슈퍼컴퓨터는 초전도의 어떤 현상을 발견한 거죠. 초전도 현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자를 LK99으로부터 파악했다. 이런 결과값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어디서 나왔어요? 드디어 우리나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누리온이라는 슈퍼컴퓨터에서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늘 또 중요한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호재성의 내용들 말씀드리고 있고 이렇게 긍정적인 내용들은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국내 언론사에서는 어때요? 아직도 신문 일면에 뭐하고 있다? 부정적인 기사로 도배를 하고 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국내 기사로 긍정적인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아니다 다를까 시장이 좀 반전이 됐죠? 시장이 좀 올라갔죠? 그래서 여러분들 해외에서는 이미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반반이었어요. 맞다 아니다 반반의 결과값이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샘플을 만들 때마다 이 샘플이 약간의 차이가 다 벌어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미 좀만 공부를 해봤으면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게, 인도의 아와나 박사팀에서 어떤 얘기했어요? 우리가 합성한 샘플은, 이거 논문의 마지막 끝맺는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결론이에요. 우리가 합성한 샘플은 XRD 특성화의 한계 내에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샘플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인도의 아와나 박사팀이 이 샘플 합성 같은 경우를 10번을 넘게 했어요, 여러분들. 샘플 합성을 10번 넘게 했어요. 이 과정에서 계속 이 샘플을 만들 때마다 샘플의 품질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으로 논문을 쓸 때 만들었던 샘플이 지금까지 중에서는 가장 좋은 샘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독일에서 만든 샘플 뭐였어요? 이거 자수정, 보라돌이. 보라색의 이상한 보석을 만들어 놨는데 이 자수정 만들어 놓고 LK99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독일에서는 샘플 합성을 몇 번 했습니까? 한 번 했습니다. 샘플 합성 한 번, 한 번은 뭐예요? 황화구리 Cu2S 제거 작업. 두 번의 테스트했죠? 두 번의 실험 끝에 뭐 했어요? 네이처에다가 LK99 초전도체 아니야. 25년 동안 연구했던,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25년 동안 골방에서 연구했던 그 초전도체 LK99 물질을 갖다가 단 두 번 테스트로 결론 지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인도의 아와나 박사도 10번이나 샘플 구웠는데, 합성했는데 이번에 만든 게 제일 만족스럽다. 이런 얘기 하는데 요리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레시피가 있다고 해서 항상 같은 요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위대한 요리사들은 같은 요리 만들 수도 있겠죠. 근데 요리보다 민감한 게 이 물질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도 물리학자나 과학자는 아니지만 이런 샘플 만드는데 무진동실에서 해요. 진동이 없는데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진동, 말하는 진동, 대화하는 진동에도 이 샘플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만큼 샘플 만드는 게 민감하다는 거예요. 고려청자 빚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고려청자가 레시피 있다고 해서 누구나 똑같이 만들 수 있어요? 장인의 손길은 다른 거예요. 그러면 25년 동안 샘플을 구운 사람이랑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도 없었던 독일에서 구운 거랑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레시피도 옆에서 보고 듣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논문으로 보고 따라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계속 해외에서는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국내에서는 지금 안 좋은 내용들이, 부정적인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 지금 나주의 연합뉴스에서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PPT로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무슨 내용 나왔냐면 이거 기사가 올라왔다가 10분 15분 만에 삭제가 됐어요. 근데 제가 운 좋게, 뭐 운이 좋은 것도 있고 저는 계속 찾아보고 있다 했죠, 여러분들. LK99 관련된 새로운 정보들, 이슈들, 해외건 국내건 다 찾아보고 있어요. 과학자들의 트위터, 유명한 과학자들, 초전도체 관련된 과학자들 트위터 다 뒤지고 있고요. 저널, 학술지, 뉴스 다 찾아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10분, 15분 떠 있었던 기사를 운 좋게 보게 되는데 제가 캡처를 떠났어요. 혹시나 할까 해서 삭제시킬 것 같아서 캡처 떠났는데 보니까 나주의 연합뉴스에서 전승현 기자가 이제 뉴스를 쓴 건데, 기사를 쓴 건데, 나주면 이제 전라남도 나주죠. 지방 뉴스예요. 국민의힘 김하진 전남 도당위원장은 22일 한국에너지공대 운영 논란과 관련해서 대통령, 윤 대통령실과 정부는 에너지 공대를 육성하고 발전시킬 의지가 확고하다. 근데 어떻게 발전시키겠다? 필수 부가결한 소재인 초전도체를 연구개발하는 대학으로서 정부가 예산을 투자해 줄 거다. 이같이 밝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에너지 공대를 어떻게 바꿔나가겠다? 초전도체 대학으로 정부가 지원해 주겠다. 갑자기 이 타이밍에 LK99 가짜라며, 검증위에서 초전도체 아니라며. 근데 정부에서는 지원개발 대학까지 만들겠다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영국에서 LK99 뭐라 했어요? 킹스 컬리지에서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LK99 추가적인 실험을 해야 된다. 초전도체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 길을 제시하고 있다. 이런 얘기했죠. 그러면 이거 빨리 개발 연구해야겠죠. 연구 개발해야 된다고요. 김현탁 박사도 우리는 앞으로 더 나아가야 된다. 이런 얘기했어요. 끝나지 않았다고 했어요. LK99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아직 끝난 결과값이 아닌데 세상에 공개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지금 초전도체를 연구개발을 앞당기다는 거예요. 앞당기겠다. 이 LK99 빨리 개발해가지고 뭐 해야 된다? 실제 초전도체로 인정을 받아야죠. 아직까지는 조금 애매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기사가 삭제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삭제가. 실제로 보시면 이 기사에 링크를 제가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거나 삭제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전에도 이제 국립중앙과학원에서 LK99 관련 영상이 올라왔거든요. 유튜브 보시면 초전도체 LK99 3분이면 이해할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봤는데 LK99이 이번에 왜 초전도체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고 초전도체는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영상도 갑자기 내려버립니다. 영상에 링크가 분명히 존재하고 제목까지 보이는데 영상을 클릭해보면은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음 이렇게 나와요. 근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그 산하기관이 누구다? 국립중앙과학관이다. 국립중앙과학관. 우리나라 정부의 상징적인 어떤 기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호재스러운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언론사도 더 이상 부정적인 기사들을 내보내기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 호재적인 기사를 이제 내보낼 때가 됐고, 하지만 실제로 뒤에서는 이런 호재성 기사들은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눈과 귀가 많이 가려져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통로가 좀 되어드리고자 텔레그램방에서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 국내에서 나오는 정보들 전부 다 팩트체크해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제가 국내 언론사에선 접할 수 없는 내용까지 팩트를 체크해서 다 전부 다 원인 규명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호재와 악재를 빠르게 파악해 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고, 입장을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선착순 200분께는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발전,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같은 마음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애국심에 저도 동참하고자 우리 가족분들을 좀 도와드리고자, 그리고 우리 주식에너지가 22에 등극한 거에 대해서 이벤트로 키움증권 상품권을 제가 투자 지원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신청하시면서 같이 이거를 받으시면 되고, 선착순 200분께는 이거를 같이 드리고 있다. 키움증권 상품권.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도 하시고 키움증권 상품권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입장부터 해가지고 호재와 악재, 신속한 정보들을 빠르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선착순 200분께는 키움증권 5만원 상품권을 전부 다 한 분 한 분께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제 핸드폰 번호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내는데 대표님 전 답장이 안 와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문자가 하루에 50건, 100건씩 들어와요. 이러다 보니까 누락이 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핸드폰 번호 끝 4자리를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제가 확인해서 누락된 건이 있는지 체크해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소통이라고 문자를 다시 한번 보내신 다음에 댓글에 남겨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늘 주식시장이 마지막에 살짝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는 상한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초전도체 테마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제가 뭐 주가 조작을 조장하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말씀드려요. 이 종목 매수해라 저 종목 매수해라 하지 않죠. 그리고 뭐라 했어요? 초전도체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다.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땐 관련주가 올라가고 부정적인 어떤 시장 흐름 나올 때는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가 조작이다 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유튜브에서 아무리 이야기해도 주가에는 큰 영향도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SB땡땡, M땡땡, Wa땡땡, Y땡땡 이런 언론사에서 얘기하는 힘이 파괴력이 훨씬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이 긍정적 부정적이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다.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올라왔죠? 지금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어떤 내용들이 계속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LK99이 완벽한 초전도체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초전도체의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신소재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다. 연구개발은 지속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업들은 어차피 투자만 받으면 돼요.
정부의 어떤 지원만 받을 수 있으면 돼요. 가능성만 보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가능성으로 주가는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께 제가 이런 주식적인 어떤 도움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드릴 테니까 입장을 하시면 되고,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초전도체 관련해서 도움을 받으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까지 여러분들 초전도체 관련된 의견들을 자유롭게 소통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